저는 칠십이 시간 동안 일가자 어플을 통해서 일을 해보겠습니다. 거기다 더해서 저녁은 당근 무료 나눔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하루에 한 번씩 배달을 시켜 먹습니다. 그런 저를 반성할 겸 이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경기도 용인으로 가서 제가 청소 알바를 어제 잡았거든요. 가서 한번 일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일할 때는 서민 갑부 가구인 것 같아요. 삼십 분 정도 먼저 와가지고 한 삼십 분은 차에서 좀 대기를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 이런 밑에 나무 같은 거를 청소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청소 좀 열심히 해볼게요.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 공기가 필수 필수. 쓰니까 훨씬 낫다. 근데 여기 현장은 정말 좋은 게 이렇게 청소를 다 하고 나서, 아니 현장에 곤도라가? 곤도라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아까 모았던 쓰레기를 곤도라에 다 실어서 내리면은 끝! 와, 점심을 줬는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점심 중에 일 등입니다. 일 등. 역대급. 굴, 김치, 보쌈을 야무지게 싸서
라고 그 맛이
얌! 일가자 꿀팁. 나이를 속여라. 같이 일하고 있는 이 형님이 저한테 처음에 서른여덟 살이에요. 서른여덟 살. 그래서 밥 먹고는 저한테 갑자기 사실은 스물아홉 살이라고, 나이 어리면은 무시한다고 저보고 뻥친 거예요. 열 살을. 그렇게 밥 먹고 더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은 목수 반장님들이랑 같이 일했는데 아, 이분 재단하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한번 같이 보시죠. 준공 청소라 해가지고 제가 뜻을 잘못 알고 저는 입주 청소랑 살짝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네요. 끝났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돈은 십육만 원 받았는데 수수료를 따로 일가자 그 지점에다가 이체를 해줘야 돼요. 어플에 들어가시면 각 소속 지점 계좌번호가 다 있습니다. 진짜 일은 먼지를 엄청 먹는 거 빼고는 너무 꿀이었습니다. 너무 꿀. 아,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빨리 나눔을 좀 찾아서 밥 좀 먹겠습니다. 당근 무료 나눔 성공했습니다. 밤양갱 비타오백! 죄송합니다.
오늘 오늘 일한 데에서 가져왔습니다. 조명. 어, 뭐야? 어? 이건 조명이 아닌데? 아, 이건 조명인데 얘는 뭐지? 아, 나 이거 조명인 줄 알았는데 씨. 씻고 나서 비타오백이랑 밤양갱 바꾸러 왔습니다. 이, 이거거든요.
이거 안 돼. 사용 기간이 경과됐대.
아, 그래요? 헐. 큰일 났다. 아, 목마른데 씨. 와, 진짜 오기 전에 이렇게 깝치면서 왔는데. 아, 괜히 헛걸음했네. 아, 밤양갱 먹으러 가겠습니다. 귀를 뚫어버리고 밤양갱을 먹으러 왔다. 안녕하세요. 뒤졌어. 네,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금 딱 집에 왔는데 밤양갱 좀 먹겠습니다. 또 배고파요. 음, 맛있네요. 아, 그리고 혹시나 제가 새벽에 미쳐가지고 냉장고를 털 수도 있으니까 안에 있는 모든 음식을 다 얼리겠습니다. 다 얼리고 나서 얼리면 못 먹잖아요. 그래서 이 컨텐츠가 끝나면은 다시 녹여서 먹겠습니다. 나박김치 얼려! 막김치도 얼려! 와, 이 삼겹살 먹으려고 시켰는데 아, 얼려! 그냥 얼려! 얼려! 오늘은 밤양갱 하나로 먹고 빠르게 잠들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일이 일찍 끝나니까 당근으로 무료 나눔을 받아서 진짜 푸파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푸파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양중하러 달려.
큰일 났다. 이거인 것 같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두 번째 현장은 수원시 팔달구에 있는 모텔 현장입니다. 그 소장님, 그 혹시 이거 개, 그 엘리베이터 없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건데 이러면 그 양중이 아니라 혹시 곰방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아, 공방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공방으로 하게 되면 그 시간대가 그게 안 돼서 그래서 세 시간으로 축소해가지고 하는 걸로 사장님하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저는 근데 그 엘리베이터로 올리는 줄 알고 와, 왔는데 아, 일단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이거 올려달라는 좀 많긴 한데 일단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네. 네네. 일 층에서 이 층이에요? <laughs> 하여튼 미안하고요. 하여튼 다 해보고 일단 저 이따가 나중에 다 한번 또 통화해요.
네, 그 혹시 다음에는 올려주실 때 그
그 엘리베이터 이런 거 내가 반드시 확인해 줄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분명히 저한테는 어제 엘베로 올린다 했거든요. 아, 왔는데 어쩐지 소장, 현장 소장님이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아, 이거 다 오늘 사 층으로 올려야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몸 좀 풀고 들어가자! 오늘 할 일은 저 보이는 시멘트를 사 층까지 전부 다 올리면 됩니다.
All these doors, touring basement couches and living room floors. Only to
저 비응신 새끼 저.
cause I went and caught a dream and I can't let go.
좀 빡세긴 한데 할만합니다.
And turn it back into some boys club.
할만해. 아, 너무 겁먹었다. 살짝, 살짝 너무 겁먹었어요.
They got cigars in that dry rub.
아, 요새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막상 하니까 또 되는 것 같습니다.
To sing that
끝! 여러분, 굳이 일을 빨리 끝내지 마세요. 굳이 일을 빨리 끝내봤자 다른 일이 다시 돌아옵니다. 저는 일찍 끝내줄 줄 알고 한 타임도 안 쉬고 그냥 바로 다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청소를 좀 해달래요. 근데 안 해줄 순 없잖아요. 쉬엄쉬엄 하세요. 쉬엄쉬엄.
I love.
여기 현장은 참이 따로 없더라고요. 다 개인 팀들이 들어와서 하는 현장입니다. 인테리어 회사가 아니더라고요. 구독자 수 육백일 명 그대로네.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정말 감사한 게 새로 고침할 때마다 구독자가 한 명씩 늘어나요. 정말 감사합니다. 목말라 죽겠는데 물을 안 줍니다. 제가 음료수를 한번 돌리려고 편의점 왔습니다. 저는 이런 음료수 돌리는 건 잘해요. 굳이 딱히 돈이 안 아까워요. 왜냐면 같이 고생하니까. 근데 다만 무조건 원 플러스 원.
음료수 먹으러 가자.
음료수 하나 드리려고요. 하나, 하나 잡으세요. 자.
어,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여기 일용직으로 왔는데, 아니 제가 샀는데 저 목말라가지고.
네, 누가 사는 거예요? 와.
근데 괜찮아요. 이거 얼마 안 해요. 원 플러스 원이어서.
아니, 그래도, 아니, 이거 뭐 이렇게 되나?
<laughs> 아유, 이거 얼마나 한다고. 네.
아, 마음씨가, 마음씨가 선하시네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쉽지 않아요. 이게 마음이에요.
무슨 저, 저렇게 좋은 말까지 해주시지? 진짜 감사하네. 아, 이게 탄산이 인기가 없구나. 이거 하나, 하나 드시겠어요? 탄산인데, 네, 괜찮아요? 아, 탄산이? 아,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제가, 이거, 이거 제 건데 이거 드세요. 제가 탄산 먹을게요. 저는 그렇게 음료수 시원하게 한번 돌리고 퇴근을 했습니다. 지금 딱 일 끝나고 차 탔는데 곰빵 재밌네요, 뭐. 근데 제가 어제 같이 일했던 형님이 나이를 속여 이렇게 말해줘가지고 나이를 속였거든요. 근데 서른다섯 살이라고 나이를 속였어요. 근데 저보다 액면가가 한 열다섯 살은 많아 보이는 형님이 저한테 갑자기 나이를 물어보더라고요. 반장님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서른다섯 살 뱀띠입니다 이렇게 말했죠. 좀 그렇게 보이려고. 사실은 스물여덟 살입니다.
근데 갑자기 저한테 못해서 열다섯 살은 많아 보이는 형님이, 아, 형님은 저는 그냥 반장님이라고 안 하고 형님은 몇 살이세요? 하니까 아, 제가 얼굴은 이래도 형님보다 한 살 어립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너무 죄송해가지고 계속 저한테 형님이라고는 하는데 뭔가 방금 전까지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끝났거든요. 근데 그분은 미장하시는 분이었는데 죄송하더라고요. 앞으로는 서른다섯 살은 좀 아닌 것 같고 음... 구십삼 년생 서른두 살로 가겠습니다. 서른두 살. 아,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당근 무료 나눔 계속 보고 있는데, 아, 이게 좀 음식은 진짜 많이 안 나오네요. 일단 집으로 좀 가겠습니다. 무료 나눔이 없습니다 지금. 이 분 전에 올라온 거 바로 잡았거든요. 근데 뭔지 모르고 그냥 바로 채팅했어요. 무슨 통이어서 했는데 무슨 프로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독일 압타밀이랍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애기 분유인 것 같아요. 분유. 영아용 조제유라는데.
뭐 먹어도는 제가 먹어도는 뭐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서.
누나, 바쁜데 전화해서 미안한데 뭐 좀 물어보려 하는데 혹시 그 매형 분유 먹어봤어? 네? <laughs> 매형 혹시 분유 먹어봤어? 아, 내가 분유 좀 먹어야 되는데 혹시 분유 먹어도 상관없지? 막 배탈 나고 그러진 않지? 아, 상관없구나. 오케이, 알겠어. 아, 그 분유 먹어야 될 일이 좀 생겨가지고 일단 알겠어. 먹어도 상관없다는 거잖아. 나 내일 일해야 되는데 배탈 날까봐. 일단 알겠어? 끊어. 완벽. 분유를 받고 이 과자를 전 드리겠습니다.
분유 먹으러 가자!
왔습니다. 분유 뒤졌어. 빨리 집에 와서 먹을게요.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일단 시식을 하기 위해서 좀 한, 한 스푼 좀 먹어볼게요. 와, 이 스푼도 있어. 씨. 음? 어, 뭔가 단맛도 있는데 쓴맛도 있고 먹을만 한 것 같은데 좀? 맛있는데? 마지막으로 좀 달다, 달어. 아, 이거 먹는 방법이 근데 있을 것 같은데? 분유 먹는 법. 어, 이, 이렇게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입 천장에 다 달라붙어 있어요, 이렇게. 일단 양은 거의 한 이 정도 있거든요. 한 반절 있어요, 반절. 한 여기까지. 이거 제 생각에 내일까지 좀, 아, 그럼 내일 아침에도 이거 먹을 수 있겠는데? 괜찮은데? 내일 아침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배고프니까 한 스푼만 더 먹자. 이게 처음 들어갈 때는 왜 이렇게 맛이 적응이 안 되지? 딱 처음 먹자마자 적응이 안 돼요. 근데 먹다 보면 음? 달달한데? 이건 생으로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내일 일을 하려면 좀 뭐라도 좀 먹어야 돼가지고, 아, 이렇게 따로 이 분유 타는 법을 치면은 이 분유를 타는 방법이 있어요. 오케이, 따뜻한 물 끓여오겠습니다.
이 정도 부어서, 아, 물부터 부으면 안 되나? 아씨, 물부터 부으면 안 되는 거야. 아까 영상에서 보니까 물부터 부으면 안 됐습니다. 여덟 스푼. 근데 저는 지금 배가 고프니까 열두 스푼 넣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아, 뭔 냄새 이거. 물, 물은 이렇게 좀 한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흔들면 한 무조건 한 방향으로 흔들으래요. 그래서 딱 여기다 대고 이렇게.
요새 이런 도전 같은 걸 자꾸 하니까 뭔가 삶이 심심하지가 않아요. 사는 게 좀 재밌습니다 요새. 음? 음. 그 살짝 호박죽 느낌인데 이거?
아, 일단 감사 인사를 좀 전해야 돼. 수원시 장안구에 사는.
아가님 잘 못 먹어주셔서 저한테 왔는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내일까지 그냥 다 먹을게요. 분유 폼 미쳤다. 여러분, 분유는 압타밀. 좀 빨리 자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아, 총 화장실 세 번 정도 가는데 배가 확실히 많이 아프네요. 아, 지금도 배에서 이상한 소리 나거든요? 배에서 계속 이 소리가 나요. 아, 이거 한 번 더 먹을라 했는데 못 먹겠습니다. 전 그렇게 뒤척이다가 잠에 들었습니다. 오늘 현장은 수원의 아리텔 호텔입니다. 저 보이시는 방화문을 사, 오 층 나눠서 올리고 마무리 청소까지 하면 끝납니다. 저거를 밑에다가 내려주면은 사 층, 오 층에다가 반절 반절씩 가져다 놓으면 된대요. 일단 어느 정도 무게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열심히 한번 날라보겠습니다. 껍데기를 벗겨보니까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으세요 다들. 파이팅! 이렇게 다 올리면 됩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 이 장갑을 제가 삼 일째, 오늘까지 해서 총 삼 일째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어저, 엊그저께 저희 친누나 생일 파티였는데 저희 친누나의 친구의 남자친구분이 저 노가다 유튜브 한다니까 이거 사주셨어요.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삼 일 동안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기회가 혹시 되신다면 하나만.
시민이 이길 것이다. 그러니까 결론은 탄핵돼야 된다는 얘기요. 예, 미국에서도 포기했어.
한마디로 무식하다 얘기요.
미국에서도 포기했답니다.
쉽게 해서 사형이에요, 사형. 사형 내지는 무기징역. 일단 선고가 했기 내가 지가 살 길은 지고 두고
하나만 더 먹어도 돼요?
예, 예.
역시 초코파이는 배신하지 않아. 분유를 먹고 잤더니 이상하게 뭐 났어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두 번째 작업은 보이시는 쓰레기들을 일 층까지 전부 다 자루에 담아서 내려야 됩니다. 근데 여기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어제 쓴 방진 마스크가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이렇게 담아서 내리면 됩니다. 거즘 한 삼분의 일 정도 내린 것 같은데 밥 먹고 다 끝내 보겠습니다. 밥이다! 먹으러 가자! 아니, 국밥집을 안 가고 고기? 고기?
경찰이 있으면 고기 먹으려고 했더니 경찰이가 없어가 고기를.
물 따랐습니다. 왜? 경찰 형님 어디 계세요? 와, 진짜 브로콜리 먹고 진짜 눈물 흘릴 뻔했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의 메뉴는 차돌 된장찌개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수원에 있는 홍천 맛소입니다. 추천! 칼칼하면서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다.
여기는 고기를 차돌을 직접 썰어가지고 주잖아.
음. 아, 어제 요상한 걸 먹어가지고 각 잡고 먹고.
용석이.
밥 먹고 차에서 쉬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처음 영상 올리고 나서 갑자기 구독자가 팍팍 늘어나요. 지금 새로 고침 안 했거든요. 이 새로 고침을 한번 하면
칠백 명! <laughs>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밥 먹고 사 층 마무리했습니다. 와, 그런데 먼지가 편집하는데 지금 저긴 다신 안 가고 싶네요. 넌 노가다 유튜버야. 정신 차려! 공기가 안 통하다 보니까 너무 먼지가 많습니다. 아, 잠깐만. 오, 어, 눈 왜 그래? <laughs> 눈 봐보세요. 아, 눈썹에 다 들어가셨네. 아유, 집 가서 일, 빨리 씻어버리자 이따가.
어찌저찌 해가지고 다 끝냈는데, 아, 이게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다 보니까 사람들 여기 엘리베이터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좀 죄송하네요. 먼지가 좀 많이 날리다 보니까. 사 층은 끝났고 이제 오 층이랑 또 한바탕 하러 가야 됩니다. 오 층 지저스. 거짓말.
그렇게 저는 오 층 작업 한 시간 정도를 하다가 같이 일하는 형님과 깨끗이 세수를 한 뒤에 퇴근을 했습니다.
여기서 오면 이만 인사를 하죠, 저희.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향이 강릉이신 형님인데 오늘 같이 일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와, 진짜
분유 먹으러 가자! 이거 힘차게 하고 싶은데 진짜.
아, 못하겠다. 뭐든 구할 때까지 진짜 차, 차 시동 안 건다 진짜. 정민석 보여주자. 진짜 뭐든 구하자. 일단 집으로 좀 출발하겠습니다. 아, 분유 먹으러 가자. 빠빠이. 완. 누나, 이거 지금 못 먹어. 이거 어차피 이거 왜 보냈어? 이건 제가 다, 내일 여섯 시가 되자마자 바로 먹겠습니다. 지금 아마 한 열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고마워.
일단 씻고 분유 좀 먹고 오늘은 분유로 좀 끓여서 죽처럼 좀 먹어봐야겠어요.
어머님, 오늘의 반찬 메뉴는 뭔가요? 오늘은 분유죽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종원이에요.
죄송합니다. 이때 진짜 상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물이 끓을 때 분유를 넣어줘요. 어제 열두 스푼 먹고 배에서 전쟁이 났어요. 여덟 푼만 넣어줄게요. 네, 너무 뜨거우니까.
일단 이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흑백 요리사를 지금 보고 있어서 저 너무 맛이 없는데? 원래 제가 딱 이거 먹고 음! 입안에서
헤엄쳐 헤엄쳐 막 이럴라 했는데 너무 맛이 없는데.
아, 근데 흑백 요리사 왜 이렇게 재밌어요? 아니, 안성재 그분은 왜 이렇게 멋있어요, 사람이? 너무 그 사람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도전!
입에서 막, 와, 뭔가 막
무조건 뭐든 찾아서 <clears throat> 먹겠습니다.
나눔 왔습니다. 양꼬치.
나눔하러 같이 가시죠.
<laughs> 진짜 맛있다. 그 양꼬치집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한입 하세요. 진짜 맛있다, 근데. 전 이제 이거 치우고 좀 빠, 빠르게 좀 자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이 일곱 시고 칠십이 시간이 끝났습니다. 배가 고파서 이
안녕하세요. 김치 콩나물입니다. 근데 김치가 지금 좀 얼었어요. 김치.
참치 액젓 한 스푼, 다 이 정도면 됩니다. 진간장 조금.
이러면 끝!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야무지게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전국 노가다!